찾아봤어요.
2021년에 일본에서 출판한 논문이 있어요. 상관관계가 매우 높다.
근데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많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꽈추형 홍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꽈추형의 키 크고 코 큰 후배.
<laughs> 준비했어, 아까 그래.
형 병원 위층에서 조금씩 세상을 예쁘게 만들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이강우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혹시 어떤 관계세요?
동문이죠, 학교 동문. 우리 그 이강우 선생님은 워낙 얌전하고 딱 보시면 알겠지만 말없고 그냥 항상 약간 미소 띠는 얼굴이고 그런 이미지 딱 똑같아요, 지금이랑.
형도 똑같아요. <laughs>
이러면 불렀다 생각하잖아.
이 형은 제가 비뇨의학과 할 줄 알았다고 학기 시작하고 얼마 안 됐는데 이상하게 밤마다 <laughs> 손님들이 자꾸 찾아와요. <laughs> 이상하게 밤마다 문이 쭉 열리더니 막 들어와가지고 책장에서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책장에 가보니까 이 뭐 <laughs> 책장에 아니죠.
소설가에 되겠다, 소설가 진짜. 와, 진짜.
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 많은 CD가 들어가는 CD 지갑이 있는지 몰랐어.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laughs> 동양, 서양, 유모, 노모 뭐 이런 거.
막 잘못하고 나 유머는 안 봤거든. <laughs> 요만큼 받긴 봤는데 봉사심에서 내가 만들어준 거야, 진짜.
맞아.
나는 안 봤다니까.
제가 얼마 전에 그 형 병원에 가서 수술을 처음 봤거든요. 저는 나는 인턴도 비뇨기과를 안 돌았고 그래가지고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수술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아, 또 그 이야기 하려는데, 와, 진짜.
저희는 수술이 엄청 예민하거든요. 대칭 맞춰야 되고 막 1mm 이건데 그 수술 시간이 진짜 짧아요. 그거 보고 그 다음에 매출 듣고 와, 그냥 6시에 퇴근하시잖아.
아.
<laughs> 코 수술은 진짜 예민한 수술이라서 코는 요거 조금만 틀려도 이게 엄청 혼난다 그랬잖아요.
아니, 지는 대충 맞춘다고 나는 대충 한다고 하고, 진짜. 아니, 여기는 얼굴이잖아, 얼굴. 우리는 안 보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막, 와, 씨, 모양 찌그러지고 좋네 하면서 이런 사람도 있어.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물론, 정말 드문 예라고.
정말 부러워.
그런
코가 막 찌그러져. 와,
와, 내 진짜 찌그러지는 수술하지 알겠다. 약간 여기에서 보다 덜 예민하죠, 약간. 왜 그러냐면 꽈추는 서기만 하면 되고 모양도 맞추면 되는데 여기는 계속 자기 얼굴로 봐야 되지. 우리 맨날 아침마다 꽈추 꺼내놓고 거울 보면서 아, 속상해 이렇게 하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긴 받을 것 같아. 성형외과 가서 난 스트레스 죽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긴 들어요, 근데.
이거 있잖아요. 형도 보셨어요. 그 뭐 의사들이 들어가는 커뮤니티가 있는데 약간 계급표 같이 해가지고 과의 그 순서를 나누는 거고
아, 그걸 못 봤는데 그럼 거기는 1등이 뭐라 돼 있어요?
보통 성형외과 들어있긴 하죠. 약간. 예.
그럼 거기 뭐 요새 정신과 들어가 있고 뭐 영상학과 들어가 있고 재활학과 막 들어가 있겠네.
근데 그건 약간 옛날 버전이라서 성피한 뭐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예. 봐봐. 요거 잘 찍어줘야 돼. 약간 계속 뭐라 했어 내가. 피한성이 되잖아. 누가 해도 피한성이라거든. 성피한이라잖아. 이런 봐봐. 아, 봐봐 들었어. 이걸 살려야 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쓸데없이 예리하세요?
네.
나는 진짜 몰랐어. 다 성피한이라고 그러는데.
요거 꼭 살리서 알겠죠 이거. 요것만 내보내 그냥. 그러니까 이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자기 1등에 성형외과 있다 말했잖아 이렇게.
아, 내가 이제 형, 내가 스펙.
아, 또 이거!
<laughs> 진짜 내가
깎게 이거 통장 계좌 깎게 돼 이거. 휴대폰이 어디 갔나 잠시만. 연봉은 대학병원은 다 똑같고 일단. 근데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에 들은 다르지만 성형외과인데도 개업하는 사람인데도 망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보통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떤 게 연봉 순위하면 그 과의 바로미터라고 생각하냐면 페이다. 월급을 주는 의사. 요즘 인기 좋은 아까 정신과, 재활학과, 영상학과 이런 과들이 우리 페이의 그 2배가 넘어가 이렇게. 그 다음에 신경외과랑 정형외과 같이 어딜 가더라도 깨지고 터지고 이런 환자들이 오는 이런 데도 기본 우리보다 2배가 넘어.
제가 볼 때 여기 top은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조물주 비뇨기과지만 이제 좀 있으면 건물주 비뇨기과.
준비 엄청 하고 왔다. 이거 아니 짜치 아니 이거
지금 방금 생각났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부럽다니까. 우린 6시에 퇴근 못해요. 항상 좀
6시 퇴근할 수 있거든. 돈 벌려고 퇴근 안 하는 거잖아. 관계 별로 없다고 봐요.
저는 있다고 봐요. 일단은 이게
이 친구 코가 커요 작아요? 봤을 때 큰 느낌이죠. 쥐가 크대. 이 친구는 아니 얼마 전에 그 삼겹살 두 번 딱 뒤집어 댔잖아.
아니 제가 언제 그랬어요. 제가 이제
형 나는 지직, 너는 코도 크지만 이것도 커 지직하면서 먹었잖아. 근데 내가 이 새끼 봐라 하면서 야 네가 표정이 자신감 엄청 많았어요. 근데 저는 어쨌든 간에 코가 크면 꽈추가 크다는 거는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관계를 가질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 친구는 약간 있을 수 있다니까 뭐 그거는 뭐
근데 제 경험에 보면 최근에 나온 논문을 찾아봤다니까요.
살아봤어요.
2021년에 일본에서 출판한 논문이 있어요. 또 일본에서 출판하니까 또 약간 신뢰가 가잖아.
추라. 신빙성 있죠. 예.
<laughs> 다 일본 이름이야.
그래.
상관관계가 매우 높다.
근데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코가 큰 사람들은 이런 이런 뭐 호르몬이 많다든가 뭐가 많은데 이게 나 찾아봐야겠네.
그러니까 안드로젠이 많다.
아, 이거는 솔직하게 배워야 되겠네. 이건 알아야 돼. 2021년 최근 걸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논문은 쉽게 말하면 자기의 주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잡지 같은 개념으로 보는 거거든. 아니 근데 내가 수술하기 전에 얼굴을 보잖아, 이렇게. 그 꽈추를 보잖아. 봤을 거 아니야, 이미. 그게 크다는 기준은 모르겠지만 한번 연구를 해볼게, 근데.
아. 근데 저는 제가 이제 목욕탕 가가지고 남들 사이즈 막 체크하는 편은 아닌데 한번 탕에 앉아 있는데 뭐 자꾸 눈에 <laughs> 들어와. 저 멀리서 이렇게 걸어오는데 막 유난히 이렇게 흔들려.
다리 세 개가 막
시선이 앉아 있으니까 얼굴 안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딱 봤는데 애예요, 애. 중학생인가 고등학생인가 그래. 근데 진짜 어린 친구예요. 근데 아, 이게 뭐 한 20, 30명 있을 때 그 중에 1등이었어요. 근데 그 친구 내 얼굴 딱 봤다니까 어우 뭐야? 그래서 <laughs> 코가
일단은 교과서에서 그런 걸 본 적은 없고, 저렇게 대한 연관관계를 들어본 적도 없고, 학회에서 저런 주제가 나온 적도 없고, 연구해도 괜찮죠, 이렇게.
형이 한번 좀 연구 좀 해보세요. 예.
일본 논문을 한번 찾아볼게. 그러면서 그 어떤 연구 방법을 해갖고 어떤 근거로 됐는지 한번 볼게, 한번. 근데 코가 크다는 기준이 뭔데, 가면.
보통은 눈 사이보다 코가 넓으면 이제 넓다고 보통 느끼거든요.
근데 봐봐. 근데 우리 서양 사람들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뾰족해가지고 앞에 진짜 넓잖아. 옆에서 보면 이따만하고 뭐. 근데 앞에서 보면 날씬하잖아요, 보면.
흑인들은 이제 넓잖아.
아, 맞네.
늘 뿌듯한 경험 많이 하죠, 당연히. 왜 그러냐면 수술 끝나자마자는 솔직히 거의 기절할 듯이 좋아해. 이거 자기 꽈추 맞냐고. 너무 좋아해. 근데 그때 처음에는 막 부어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성형외과는 부기가 좋은 게 아니잖아, 이렇게. 근데 우리는 부기가 좋은 거잖아. 오히려 그 부기가 확대라고 착각해가지고 내가 항상 부기 빠지면 피부는 돌아온다고 말을 설명해도 처음에 부어있는 것만 보다가 난 실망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발상의 전환이네.
근데 진정한 승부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있다 왔을 때 마지막 최종 점검하고 설명드리고 집에 보낼 때 그 꽈추 같은 경우는 당분간에 자기 신상이잖아, 어떻게 보면. 근데 그때 와가지고 그 뿌듯한 표정, 아니면 두세 달 있다 와가지고 써먹어봤는데 떠나질 않는다 여자친구가, 이런 말을 했을 때 너무 뿌듯하죠, 솔직하게. 근데 그런 얘기를 꽤 많이 듣거든. 내가 수술 잘해줬구나 하면서 이런 건 있죠, 이렇게.
저는 옛날에 예쁘장한 학생이었는데 이제 허벅지가 엄청 두꺼웠어요. 그래서 허벅지 지방흡입을 한 환자인데 제가 얼굴 기억을 되게 잘하거든요. 출근하려고 버스 타고 신사역 쪽을 돌아가는데 그 학생이 핫팬츠를 입고 클럽 앞에서 남자들이랑 막 담배 피면서 놀고 있더라고. 그걸 보면 뿌듯하더라고.
또 지자랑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따 말했는데 핫팬츠 입을 수 있지.
아니 얇아져서. 그러니까 얼마나 보람 있어. 내가 진짜 뿌듯하다. 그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항상 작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니까 예쁜 모습으로 탄생된 걸 보면 되게 기분이 좋죠. 되게 뿌듯하고. 그냥 룸메이트로서 형을 만났지만 학교에 다닐 때도 막 그렇게 가깝게 지내기에는 너무 큰 형님이었으니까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 너무 재밌었고 형이랑 사실 얘기 많이 안 해왔거든요.
선후배끼리 이렇게 엄청 친하고 하는 건 드물죠, 드물어. 제가 다음에 빌딩 사면 제가 좀 끼어들기로 했거든, 내가.
맞아요.
안 만났으면 그냥 멀리서 아, 강호가 참 잘하고 있다더라, 뭐 잘 지낸다더란가 하는 거지. 이런 기회가 돼가지고 만나서 막 영상도 찍고 하는 게 너무 신기하고 새로운 경험이고 좋았네요, 진짜.
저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네.
안녕.
안녕.